새로운 맵 나왔거든?
응.
맵 두 개?
응.
이거 해봐야겠다. 나 아직 안 해봤는데.
아, 오케이.
일단 핵 많은 호수는 빼고.
아직도 핵이 있어?
어, 지금 뭐 일반 matchmaking 가잖아?
그로베?
핵 존나 많아.
아, 진짜?
그래서 그냥 나 사설 서버 페이스 쓰잖아.
2년 만에 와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.
새로운 맵이네. 나 이거 맵 하나도 모르.
나도 아예 모르는데? 얼마 만에 하는 거냐, 그로.
가볼까?
집에?
<laughs>
<laughs> 길이 어디야, 이거?
나도 몰라. 나 이거 처음이라.
어, 아, 나 총 잘못 샀다.
아, 그거 나쁘지 않아.
아이, 글린이 다 됐어, 지금.
와, 이거 사이트 하나 있다.
아이씨.
아니, 이거 와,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.
<laughs> 아니, 어떻게 해야 돼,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아니, 각질 줄을 모르겠는데?
아니, 그니까, 아, 이거 맵이.
아니, 처음 하는 맵인데.
뭐 샀는데, 총. 지금?
이글.
왼쪽? 오른쪽은 모르지. 하네.
왼쪽 사운드. 여기 있다. 대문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두 명, 여기 두 명, 여기 두 명.
아, 거기 두 명이야? 아, 어떻게 알아? 여기를 어떻게 보지? 사운드 샜나?
아, 이걸 진다고? 아, 이거 좀 에바였다. 아, 이게 안 된다.
아, 얘 처음 하는 맵 빼면 안 돼? <laughs>
<laughs> 아, 빡게 맞게.
아니, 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.
여기 하나. 와, MP7을 쓴다고? 나이스. M4 먹어봐. 사이트에 있다, 이거. 어, 쟤 디글이다, 형. 머리만 한 방에 안 맞으면 돼. 나이스. 어, 에이, 뭐냐고.
아, 살아있 아직.
아니, 근데 크로스에 뭐야, 이거.
아니, 크로스 해보니까 바꿔야 되는데 지금.
아니, 나 이거 코드 줄게. 기다려봐. 아, 일단 죽고 나서.
아니, 그 창작 마당 거기 다운받은 그.
돈 얼마 있지? 아, 드랍 좀, 드랍 좀. M4 drop 좀. Thank you. 아니, 그거 내가 지금 코드 줄 수 있어. 기다려.
아니, 에임이 실화야 이거? 나 스나 나오면 나 바로 따이는 자리거든 지금.
여기 하나.
나 일단 피일이거든?
여기 있다. 저기 있다.
어, 확인. 나랑 같이 해.
아, 나 필.
나랑 같이, 나랑 같이.
나 필이거든? 나 한 대 맞으면 바로 따이야.
나도, 나도, 나도.
여기 있다. 필. 얘 필이야.
아, 아.
나이스.
잡았어. 답은 안 들어야겠다.
아, 답이었어?
답이지. <laughs> 소리 못 들었어?
아, 답이었구나. 아, 나 그건 줄 알았어.
아.
스카웃.
<laughs> 진짜로?
어, <laughs> 아니.
<laughs> 아, 진짜, 아니, 글린이 다 됐노.
아, 나 몇 년 만에 하는 건데 지금 <laughs> 다 까먹었지.
<laughs> 레전드.
아, 몇 년 만에 하는 건데.
커넥터는 항상 오거든, 한 명?
여기 있다. 뭐야, 나 맞았는데?
밤드랍? 밤드랍이야, 이거.
여기 있다. 아이씨. 나이스.
특히 나 본 거 아니잖아. 왜 저렇게 쏘지? 바보짓 했네, 쟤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술탄 까줄게. 술탄 깠어. 쟤 스카웃인데? 얘 스카웃이야?
스카웃이야?
어.
야, 내가 몸 대줄게. Nice.
잡았어.
MP7 자꾸 드는데?
<clears throat> 바본가 봐? <laughs>
근데?
아, 뭐야, 씨.
<laughs>
아, flex 해버렸네.
여기 온다.
드랍둘, 드랍둘, 여기 둘, 여기 드랍둘. 하나 필이다, 형. 필 다운. AK 들어, AK. 아, 죽었네. 밤드랍이네. 얘도 얘 SMG였어.
아이씨, 잘 쏘네.
아, 까비. 까비, 까비.
아, 이거 서든이랑 달라가지고 어떻게 쏴야 되는지 까먹었는데?
<clears throat> 나도 서든 한창 하다 이거 할 때는 좀 말리더라. 돈 있나, 형? 있네.
1700원 남았어. 야, 씨, 깜짝이야. 야, 필. 총 주웠다.
아니, <laughs> 이게 한 대도 안 맞는다고?
<laughs> 한 대 더 맞았어?
어. 아니, 이거 왜 안 맞냐?
이거 대테러가 유리하네.
사이트 하나. 아니, 우리가 할 줄을 몰라서 맵을.
아니 그니까.
컨 나가봐. 질러 질러 질러. 지금 빨리 질러 형. 질러 질러. 사이트거든? 같이 질러야 돼 이거. 점 헤드 조심해봐. 질러 질러 질러.
필, 필, 필.
아니 데미지 몇 줬어?
못 봤어.
필 맞아?
모르겠어. <laughs> 아니, 근데.
아, 왜 그렇게 말했어? 나 그렇게 말 안 했어.
아니, 근데.
나 헤드 때렸지. 아.
아, 그래, 내가 잘못했네. 지른다?
아, 해봐.
뭐고?
디글이네.
아! 아, 템 맞았어. <laughs> 아, 뭐야, 핵이야? ESP 쓰네.
<laughs> 지렸구연. 이거지. 아, 이게 센스 아니가.
아, 나 50원 남았다.
어, 잠깐. 방어 샀어, 형?
어. 네가 AK 쓸래? 나 디글 줘.
아니야, 형.
아이씨.
아니, 형 이렇게 써. 샀잖아. 이거 여기서 보고 있거든? 바로 밑에 있거든, 이거. 문에 하나. 커넥터 하나 있어, 거기. 형 와볼래, 이거? 나한테 와볼래? 이거 같이 드랍해서 오른쪽에 하나, 왼쪽에 하나 있거든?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아니, 오른쪽 어딜 째야 돼? 아, 이거 지금 각질 줄을 모르겠는데?
그 트럭 있는 데 있잖아. 대충 그 근처에 있을 거고. 지르자.
내려가?
아, 둘, go. 왼쪽 봐줄래, 이거? 아, 내가 왼쪽 볼 테니까.
없는데, 여기? 아, 저기 있다. 위에 있네. 나이스. 아니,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.
나이스. 그러니까. 맵이 좀 알 것 같긴 한데, 드랍해줄게.
아이. 아, 저 수류탄 쐈어야 되는데.
아, 이거 사이트 하나랑 커넥터 있어. 얘네 eco인 것 같아. 한 명 스카우트 샀거든? 아, eco다, 이거. 얘 디글이야.
여기 왔겠지.
쟤부터 잡아. 쟤부터 잡아야 돼. 쟤 지금 나대네. 쟤 잡아야 돼.
아, 그래?
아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달려, 달려. 믿고 달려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이러면은, 아.
왜 이렇게 어려워졌어.
이거 섬광 깔 테니까 바로 드랍하자.
아, 특수총 들걸.
섬광 깔게, 드랍해.
아!
까비라고.
와!
와, 진짜.
네?
너무 잘해, 나. 아, 미쳤나봐. 진짜 핵인데, 나?
ESP 그만 쓰라 했지 내가.
<laughs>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, 사람이? 와, 진짜 개 잘한다.
아, 나 MP7 들고 달릴게.
뭐, 나 이렇게 줬는데, 형한테?
아, 그래?
아, 에반데, 이거?
아, 말을 해줬어야지.
아니, 아니, 형한테 총을 뿌렸는데 그걸 못 봤다.
아, 잘못 던졌다.
아, 기다려봐. 이거 지르는 것 같아, 형.
아, 그래?
아, 이거 사다리 타고 오는 것 같은데? 사운드 들렸는데?
아, 씨.
아, 내가 보고 있어, 내가 보고 있어. 커넥터에 하나 있고, 어.
왼쪽. 던진다.
같이 피카, 어, 뭐야, 어떻게 올라갔어, 거기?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, 이거 올라올 수 있던데?
아니, 개웃기네, 이거?
<laughs> 아니, 올라올 수 있던데, 이거?
<laughs> 여기 자리 좋네. 궁금하게 얘네 이거 시간 써보자. 어차피 우리 아직 공격 가면 되니까. 형, 여기 왼쪽 봐봐. 커넥터 같이 보고 있자.
아, 저 사다리에서 오면 어떡하려고.
끌어쳐야지 뭐. 이거 15초 남았을 때 같이 드랍하자. 어? 아, 지금. 아, 그냥 가, 그냥 가. 이거 깔게. Go go.
왼쪽.
문에 하나.
어딘데?
문 봐줘. 문 봐줘. 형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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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잡으라고. 아, 진짜 이거.
AK 해줄게.
그래. 가자. 나 이거 그냥 바로 달릴게.
깐다? 아, 거기 간다고?
아니, 뭐야, 이거. 아니, 형 섬광인데, 이거? 내가 깐 게 아니라? 형 섬광 어디 깐 거야? 내가 맞았어.
<laughs> 아, 진짜? 저쪽, 그, 사이트에 던졌어. <laughs>
아니, 진짜. 트롤이 따로 없어, 지금.
아, 이거 진짜 죽으면 망하는데. 형 피 몇이야?
나 98.
형이 아, 얘 스카웃이네. 형이 앞장서라. 소리 내지 마봐. 아, 가지 마봐, 가지 마봐. 문제가 많아. 그대로 오든 이거. 아, 그냥 내가 앞장설게. 필! 딱일, 딱일.
여기 있다. 야, 상자 뒤에. 여기 상자 뒤에 있거든?
제 필이야, 지금 scoping 안에. 제 필이야.
나도 필이야. 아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일단은 최소 타인데. 아니, 얘네 개 못하는데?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, 진짜, 아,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힘들다.
이거, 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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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커넥터로 달려, 달려. 따라, 따라, 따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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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이씨.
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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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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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눈치 까고 이거 쓰네. 얘 그거다, SMG. 이거 보면 나올 것 같거든? 잠깐만. 보고 있자, 같이. 째고 있자. 아, 시간 좀 써야겠다. 아, 내가 피가 확실히 없어가지고. 확실하게 이기고 싶은데. 그거, 아, 거기 왜 올라갔어? 이거 드랍되면 사운드 나는데.
아, 그러네.
아, <laughs>
<laughs> 아니, 너무 오랜만이니까 그렇지.
커넥터를 보고 있어. 커넥터 보고 있어. 가자, 이거 시간 없다. 가야 돼. 걸어서 가봐. 형이 SMG니까 이거 먼저 좀 가줄래?
내가 달릴게. 나 그냥 달린다, 이제.
달려, 달려, 달려. 하고 싶은 대로 해, 하고 싶은 대로 해. 나이스. 나 봐주라, 형. 얘 나 잡으러 온다.
어디인데, 어디인데? 아, 저기, 저 안에 있네. 숨어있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스카웃이네.
거기 그쯤 있었는데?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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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 아, 나 진짜
한 판 했는데, 어?
아니, 뭐야. 슈프림 됐다.
뭔데 특주냐?
일단 나 승급했거든? 슈프림으로.
특주 됐어. 뭐 했는데 특주야?
특주야, 형?
어? <laughs> 뭐 했는데 특주냐 이거?
<laughs> 옛날에 좀 높아서 그랬나봐.
옛날에 이거 막 어? 슈프림 찍고 난리 났지.
아, 뭐 어떻게 뭐 감 좀 찾았어?
일단 에임 좀 바꿀게.
아 맞아. 예, 맞아. 형 크로스에 바꿔야 된다. 윙맨 맵으로 해서. 무슨 맵이 편하지 형? 인페르노. 인페르노 할까?
음.
이거 랭크가 높다 보니까.
아, 그치. 안 한지 얼마나 오래됐는데.
<laughs> 아니 핵 개 많아 형 진짜. 아니 진짜 뭐래 개 많아 진짜로다가.
정자 안 먹나? 밴 안 먹어?
아 나 글옵은 신고해서 정지 먹는 거 본 적이 없어.